줄로 나에게 힘을!
선주의 분노를 느껴라.
나의 눈을 피할 수 없지.
아칼라, 토렌스의 가호와 함께하길.
아케인의 힘을 느껴라!
내 친구여, 만다라의 축복을.
아칼라, 토렌스의 가호와 함께하길.
사랑하는 루시아, 다음 달이면 이 하레비도 은퇴해서 네 곁으로 돌아갈 수 있겠구나. 15년 동안이나 악마들은 미동도 없었단다. 그래서 악마들과 싸운 무용담을 얘기해 줄 수가 없구나.
타일러 장군님! 탄식의 벽에 악마들이 쳐들어왔습니다!
빨리 와서 장군님을 도와주세요!
이런 악마 녀석들이 아무런 조짐도 없다가 갑자기! 탄식의 벽이 세워진 이후 한 번도 악마의 침입을 당한 적이 없었는데.
장군님, 점점 많은 악마가 탄식의 벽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포위되었습니다.
전원 해변가의 포위망을 뚫어라! 탄식의 벽이 파괴된 소식을 의회에 알려야 하니 어서 가게!
저는 해변가의 포위망을 뚫어라!
병사들의 상태가 심상치 않군.
장군님, 병사들이 악마의 기운에 감염된 것 같아요.
헤른 대주교에게 배운 정화 마법을 써봐야겠어. 부디 효과가 있기를.
병사들의 상황이 어떤지 빨리 알아봐주게.
고맙습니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악마들이 정면에서 공격 중인데다가 병사들을 악마의 기운으로 감염시키고 있어. 상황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각하고 빨리 상황을 외부에 알려야겠어. 멀지 않은 곳에 구조선이 있으니 일단 그곳으로 이동해야 하네. 다들 조금만 버티게.
지정된
구조선까지만 가면 이곳 상황을 의회에 알릴 수 있네. 누가 얘기 중이지?
하하하하, 멍청한 인간, 주제를 모르는군. 도끼군주와에서도 악마신의 명을 받아 악마들을 소생시키니라. 너희들의 사는 악마의 신 디프레이를 영접하라!
스킬 준비 중입니다.
악마들이 이렇게 갑자기 침입할 줄은 아무도 몰랐을 거야. 국왕 폐하도 대비하시지 못했을 테고.
스킬을 준비하고 있어요.
반드시 이곳 상황을 의회에 알려야 하네. 국방군이여, 기세를 몰아 악마를 처치하자!
스킬 준비 중입니다. 쿨다운 중.
그래, 그렇게 하면 되네! 다들 힘을 내게! 바람 협곡만 넘으면 해변가이니 조금만 더 힘을 내게! 뭐지? 다들 조심해!
어딜 도망가려고.
세상에 시체가 부활하다니!
이럴 수가. 악마의 기운이 시체를 조종하다니.
곧 당신도 저들처럼 만들어주지.
스킬을 준비하고 있어요.
지정된 목표가 없어요. 쿨다운 중. 쿨다운 중. 스킬을 준비하고 있어요. 공격할 만한 상대가 없네요.
조금만 더 버티게! 곧 해변가에 도착하네!
장군님, 알리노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스킬을 준비하고 있어요. 스킬 준비 중입니다. 스킬 준비 중입니다.
알린호가 바로 코앞이니 곧 바다로 나갈 수 있네!
스킬을 준비하고 있어요. 스킬을 준비하고 있어요.
자, 마지막이니 좀 더 힘을 내라! 우리는 반드시 악마가 탄식의 벽에 침입한 사실을 외부에 알려야 한다! 마스랜드를 위해 돌격!
스킬 준비 중입니다.
악마 녀석들의 뜻대로 하게 두지 않겠어! 이 녀석들을 처치하고 뒤에 온 숙녀를 만나러 가겠다.
스킬 준비 중입니다. 스킬을 준비하고 있어요.
끝까지 희망을 버려선 안 되네!
쿨다운 중.
이제부터 진짜 게임! 친구들아, 어서 나오렴. 오늘 저녁은 내가 준비했어. <laughs> 악마의 기운이 너희를 삼킬 것이다. 비천한. <laughs> 죽어라! 오늘이 니놈들 최후의 날이다!
쿨다운 중. 쿨다운 중.
내가 저들을 막을 테니 어서 배에 올라타도록!
장군님!
가라! 반드시 살아남아서 의회에 이 소식을 전해야 한다! 루시아, 하라비는 아마도 네 곁으로 돌아가지 못할 것 같구나.
운 좋게 탈출했군요. 여기가 바로 테더슨 섬인가요? 어서 펠리스 의장님을 찾아 악마가 침입했다는 소식을 전해야겠어요. 문을 뚫고 나가기는 어려워 보이네요. 불을 끌 방법을 먼저 찾아봐야겠어요. 어디 바닷물을 담을 만한 그릇으로 쓸만한 게 없나요? 소라게 등딱지는 너무 잘 부서지네요. 저기 커다란 녀석이 하나 있어요. 저 녀석을 잡아보죠. 이 등딱지는 튼튼해 보이네요. 물을 담기 적당하겠어요. 공격할 만한 상대가 없네요. 연기가 정말 맵긴 하네요. 아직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정된 목표가 없어요.
저기 가죽 상자가 보이는가? 안엔 탄식의 벽 주둔군의 영패가 있다네. 그걸 가져오게.
이 양패는 타일러 장군님의 포위를 뚫기 전 내게 주신 걸세. 펠리스 의회장에게 소식을 전할 때 쓰라고 하시... 좋아, 이제 상자를 열어보게.
악마는 어둠 속에서 호시탐탐 대륙을 노리고 있고 마스랜드의 운명을 건 룰렛이 돌아가기 시작한다. 열쇠는 빛의 아들이 쥐고 있으니 성녀 마르샤를 찾아가 앞으로의 길을 열어라.
만다라님의 계시? 내겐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 같아. 마스랜드를 수호하는 임무는 젊은이들에게 맡기겠네. 부디 나와 타일러 장군을 실망시키지 말아주게나.
어?
멈추라!
넌 누구냐? 헤더슨 섬에는 왜 왔지? 우리를 이겼다고 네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으냐? 그렇군. 잠깐, 가디언 요새는 세계수를 보호하고 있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다. 펠리스. 이곳은 가디언 요새와는 조금 떨어져 있으니 이 피리를 불어 헤리움을 소환해라. 요새에 가면 당신을 대륙으로 보낼 수 있는 사람이 있겠지. 하지만 의장님을 만나려면 더 많은 이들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
정지! 신분을 만다라 신의 인정을... 아, 헤리움이 당신을 잘 따르는군요. 그렇다면 그 헤리움과 함께 하셔도 괜찮습니다. 섬에는 세계수의 에너지를 흡수하는 개화나무 요괴들이 번식하고 있습니다. 요괴의 심장은 세계수의 비료로 쓸 수 있으니 요괴를 처치하고 심장을 모아주세요.
경계를 풀지 마. 언제 위기가 찾아올지 몰라.
스킬을 준비하고 있어요.
가디언 요새는 세계수... 지성초는 소원수를 제조하는 데 꼭 필요한 재료입니다. 잡초 사이에서 노란 꽃이 핀 지성초를 구해오세요.
공격할 만한 상대가 없네요. 쿨다운 중. 스킬 준비 중입니다.
당신의 인내심과 관찰력은 정말 대단하군요.